일 년간 의미 있는 주가 상승률을 기록한 주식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론이 슬슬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이나 여당 측에서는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론에 대해서 국민적 공감대가 필요하다라고 일축을 했는데요. 얼마 전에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문 대통령이 이 부회장의 사면론에 대해서 국민들도 공감하는 부분이 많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 여당에서도 이 부회장의 사면에 대한 목소리가 슬슬 나오고 있는데요. 팔 일오 광복절 특사로 이 부회장이 석방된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부회장이 석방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삼성전자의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과거에 재벌 총수가 구속이 되었다가 석방된 그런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역대 대기업 총수 구속 및 석방 현황입니다. 지난 이천 년도부터 지금까지 대표적으로 한 여덟 개 정도의 케이스가 존재를 했고요. 자, 이 중에서는 구속됐다가 석방된 케이스도 있고 여전히 구속이 진행 중인 자, 그런 상황도 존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서 과연 대기업 총수가 구속이 되었다가 석방된 이후 일 년 후에 주요 그룹사의 주가 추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기업의 케이스를 조사한 것이 아니라 자, 이 중에서 잠깐 동안 구속되었다가 석방된 그런 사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총수의 부재가 그렇게 기업 가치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짧은 케이스, 뭐 대표적으로 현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 년도 사월 이십구일 날 구속이 되었다가 유월 이십팔일 날 석방이 되었습니다. 단 두 달간의 구속이 됐었기 때문에 사실 이런 케이스는 좀 제외를 하고요. 추가적으로 아직 석방이 안 된 케이스, 뭐 동부라든지 태광그룹, 자, 이런 케이스도 좀 제외를 했습니다. 나머지 한 여섯 개 케이스를 통해서 과연 총수가 구속이 되고 석방이 된 이후에 일 년간 주요 계열사들의 주가 흐름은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구속이 됐다가 석방된 케이스가 에스케이그룹의 최태원 회장입니다. 이천이 년도에 구속이 됐다가 이천삼 년도에 석방이 됐죠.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일 년간의 주요 계열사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자는 취지죠. 근데 이게 단순히 올랐다 내렸다 그런 것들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 시장이 좋았으면은 사실 대부분의 주식의 주가가 오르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안 좋았으면 대부분의 주식의 주가는 하락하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지수, 즉 코스피 지수와 이 같은 기간 주가 흐름을 비교할 필요가 있겠죠. 먼저 이천삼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스케이그룹의 주요 계열사들이 에스케이텔레콤 하나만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피 지수와 에스케이텔레콤의 주가 현황을 비교해 보니까 동기간에 에스케이텔레콤 주가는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는 거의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이천삼 년도 이때 최태원 회장이 석방됐을 때에는 에스케이텔레콤의 주가는 좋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최 회장이 구속됐다가 석방된 시기가 이천십오 년입니다. 자, 그때부터 일 년간의 주요 계열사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이 기간 코스피 지수는 삼 점 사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텔레콤의 주가를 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가만이 의미 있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한솔그룹입니다. 한솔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도에 그룹 총수가 석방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간 코스피 지수는 무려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이 기간 대부분의 계열사들의 주식 주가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를 웃도는 의미 있는 상승률을 기록한 주식은 한솔테크닉스 하나뿐이었다. 자, 이번에 한화그룹으로 가보죠. 한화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에 그룹의 총수가 석방이 됐죠. 그 이후 일 년간의 주가 흐름을 보니까 코스피 지수는 거의 변함이 없어요. 그런데 한화솔루션, 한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이 기간에 의미 있는 상승률을 기록한 기업은 한화생명 하나뿐이다. 이번엔 씨제이그룹으로 가보죠. 이재현 회장이 석방된 시기가 이천십육 년이죠. 자, 그로부터 일 년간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코스피 지수는 십삼 점 일 퍼센트 올랐고요. 이 기간에 의미 있는 상승률을 기록한 주식은 씨제이 이엔엠이다. 자, 마지막으로 삼성그룹입니다. 국정농단, 이 사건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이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렇게 구속이 됐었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풀려났습니다. 이후 일 년간의 주가 흐름을 보면 이때는 시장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이 기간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는 오히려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 같은 경우에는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보다 약간 선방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재벌 총수가 구속이 되고 나서 상당 기간 지나고 난 후 석방이 됐단 말이에요. 그 이후에 주요 계열사들의 주가 흐름을 살펴보니까 이거는 뭐 오른 케이스도 있고 하락한 케이스도 있다. 즉 재벌 총수의 석방이 주가에 무조건 긍정적이다 라고 단정 짓기에는 상당히 맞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나왔죠. 자, 그런데 재벌 총수가 석방이 되고 나서 일 년간 의미 있는 주가 상승률을 기록한 주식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부터 삼성전자까지 총 일곱 개 기업의 주가가 그룹 총수가 석방된 이후에 상당히 양호한 퍼포먼스를 보였는데요. 사실 이 기업들의 공통점은 바로 실적이 좋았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 표는 코스피 지수를 웃돈 기업들의 일 년간 이익 증가율을 나타낸 표입니다. 일 년간 이익 증가율이다 보니까 이 분기 실적 기준이에요. 그래서 총수가 석방이 되고 난 이후에 발표된 첫 번째 분기 실적, 그리고 뭐 두 번째 분기 실적, 세 번째 분기 실적, 그리고 네 번째 분기 실적, 총 일 년간의 실적 추이를 한번 살펴보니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한솔테크닉스, 이 기업들의 이 분기별 이익 증가율을 살펴보니까 상당하죠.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뭐 흑자 전환에 뭐 사백 퍼센트 증가에, 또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석방이 되고 나서 세 번째 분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천 퍼센트 정도. 삼성 에스디아이 말할 것도 없죠. 흑자 전환 또 이천 퍼센트 증가. 즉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실적이 증가한 기업들이 많았다. 그리고 뭐 한화생명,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단 한 개 분기를 빼고서는 전반적으로 이익 증가율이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씨제이 이엔엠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면 이 기간에 그다지 그렇게 실적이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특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분기는 좋았고 두 개 분기는 또 안 좋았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실 이때 당시에 주가에 주요 영향을 미치는 그런 포인트가 실적이라기보다도 분식회계 이슈가 있었죠. 이 분식회계 이슈 때문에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그 다음에 뭐 상장이 폐지되느냐 마느냐, 자, 그런 기로에 섰다가 해당 이슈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그때부터는 주가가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적보다는 그 요인이 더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재벌 총수가 석방이 됐다. 자, 그렇다면은 관련 그룹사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살펴보니까 사실 그룹 총수가 석방이 된 것과 계열사들의 주가 간의 관계는 한 일 년 정도의 추이를 지켜보니까 크게 상관성이 없다. 자, 그런데 석방이 된 이후에 주가가 양호한 상승률을 기록한 자, 그런 기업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기업들의 공통점은 자, 대부분 실적이 좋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이 석방이 됐다라고 해서 무조건 삼성전자의 주가가 오를 것이다 라고 단정 짓기에는 애매하다. 하지만 이렇게는 연결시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반도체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룹의 총수, 컨트롤 타워가 부재 중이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과감한 투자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부회장이 석방이 되고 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의사 결정을 내려서 과감한 투자가 시적절하게 단행이 되고 이것이 나중에 실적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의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